아, 소리가 노래해줘. 시.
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소리 할아버지랑 같이 꺼.
소리 혼자 한번 해줘. 소리 혼자.
소리 노래 시작.
소리 생일 축하합니다.
야, 일어나서 생일 축하.
일어나서 해봐. 어, 영어로.
Happy birthday to you.
섹스라?
Happy birthday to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일로 와, 할아버지랑 끄자 이거.
할아버지랑
예, 끄자. 일로 와자.
일로
예.
어.
하나, 둘.
유리, 유리
남은 거 유리 꺼.
어.
빨리 꺼 유리.
얼른.
아이고.
어.
두 개. 두 개.
유리야, 너 뭐 사러 가?
응, 두 개.
고민해볼게. 가는, 가면서 유리가 잘 걸으면 엄마 생각해볼게.
꽃이.
가서 물어봐 유리가.
꽃이. 뭐?
유리가 혹시 포켓몬 카드 있냐고 물어봐.
포켓몬 카드 있다.
있어?
응, 여기.
어, 있네.
어딨어?
그 뮤 있어.
어, 이것도 괜찮아?
응. 있는 거 사 일단.
뭐 사지?
그밖에 없잖아.
몇 개 사요?
엄마한테 몇 개 사도 되냐고 여쭤봐.
몇 개 사요?
몇 개 있는데?
세 개.
세 개 사, 그러면 있는 거. 그래, 여기. 주세요, 해줘봐.
계산해달라고 해.
세 개, 삼천 원.
뒤로 나와. 좋아? 되게 운 좋게 첫 번째 시도만을 찾았네 오늘은. 자랑해줘. 유라, 이모 보여줘.
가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 들어가, 들어가.
있을까? 있어, 유라?
뭐 살지? 뭐 살지?
모서지가 아니라 포켓몬 카드잖아.
유라 없다는데?
가자, 어때?
다른 거.
가자. 아니야. 포켓몬 카드만 사는 거야. 가자.
응.
아니야, 그건 아니야.
다음 농구점 얼른 가자.
알겠어.
가자, 나와.
아빠 너무 늦게 왔잖아.
여기.
힘들다. 힘들어.
없어, 지금.
소니 게임이 왜?
여기다.
이거 보자.
얘 피카츄다, 이 빨간색이. 피카츄.
유리 피카츄 뽑기 할 거야?
자시아는 이건 음악이고, 이건 연번이고, 이거 뭐지? 어, 연번인가? 연번이구나. 왜 그래?
아빠 왔다, 유라.
아빠? 아빠, 아빠.
두 개만 해, 유리가.
아빠, 아니네.
소리 두 개 받아, 빨리.
유리 일 번에다가 넣으면 돼, 일 번에.
일 번.
음.
소리 기다려, 오빠 하고 기다려.
어.
손 조심해.
진짜 나와.
해.
알았어.
아니,
소리도 해봐.
소리도 여기다 넣어.
여기구나.
거기다.
아니는 여기
어, 어, 거기다
어.
울먹 같아.
넣어.
응.
우와.
차라. 응.
유리 나와봐, 일로. 유리, 유리 나와서 아빠한테 열어달라고 해.
응. 열어줘.
여기다.
뭐 들어있을까?
꽂아. 거기 아니고.
우리 또.
돌려. 돌려.
호뚜 때 토띠고 위주두두 고띠고 위저래 속에고.
돌려. 네, 나왔다.
자, 어, 이제 들고 있어줘.
나왔다. 여기, 여기. 어?
이건 필요 없지?
소리 이거 나온 것 같은데?
어, 유리는 파란색 같은데?
음, 부럽겠다.
아, 아니다. 소리도 파랑색이네. 똑같네. 둘이 안 싸우겠다.
빨리 피카츄 열어봐.
발로 밟아, 그냥.
응.
하나 먹었나?
유리 거 보여줘.
다시안인가 이거 아니야, 이거?
다시 한번 부럽다. 어이, 나도 있네?
너도 이거야. 똑같아, 둘이.
이거 보여줘.
이모 보여줘.
다시한.
엥?
어떻게 하는지 알아? 반대편으로 접어.
소리, 자, 소리 팔 대봐. 파! 가자.
우와.
손목에다 내밀고, 손목 내밀고, 쳐.
손목에 팡 쳐봐.
응.
자, 다시 한 번.
됐어. 쓰레기 줘. 아, 버려도 돼.
가자.
가자.
다시 한.
안녕?
파이팅.
소라, 뭐 샀어?
너뭐 마실 거야?
이거 달콤한데? 응? 응.
차 온다. 아빠 손 잡아.
달콤한데. 아빠. 빨리 마둘리. 나와라, 야! 빨리 마둘리. 야! 포켓몬이 나왔네. 하!
원하지 마.
빨리 마둘리. 야! 포켓몬 나와라, 야!
나와.
다시 한번. 주준. 엄마,
잘 찍고 있어? 얘는 누구고 얘는 누군지 설명도 해줘.
싫어.
싫어?
티비에서 아마 인도미너스 렉스랑 스콜피오 렉스 나오는 거 다 봤을 거야.
어, 그래도 모르는 사람도 있잖아. 얘는 스콜피오 렉스고 쟤는 인도미누스 렉스라고 소개 좀 해줘.
에? 손이 이빨에 들어왔어.
잘 빼줘요.
스콜피오 렉스, 인도미노스 렉스. 스가 싸우고 있습니다.
음. 이게 됐어.
다 찍었어?
응.
어, 유리가.
이거 눌러?
응.